많이 좋아졌어요.
어, 그래도 보이는 게 좀 나아졌네요, 그죠?
의자에 앉자마자 반색하는 환자분.
네.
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?
이분이 양쪽 다 녹내장이 있는 분인데 왼쪽 눈은 녹내장 수술까지 받고 오셨는데도 이미 실명, 완전 실명이 돼서 오른쪽은 녹내장, 백내장이 다 심했어요. 반대쪽이 안 보이는 상태에서는 수술했을 때 조금만 문제가 있어도 큰 사건이 될 수 있으니까 수술하지 말고 지내세요 그랬는데
우리 딸이 황 교수님 잘하신다는데 찾을 필요도 없다. 이제 뭐 다 된 판인데 뭐 찾아가 뭐 하겠나 뭐.
제가 보니까 수술하면 좀 될 것 같아서 했는데 다행히 운이 좋았죠 뭐.
이래 보고 나니까 뭐 새로 태어난 것 같아요. 뭐 보던 거 보니까.
맞아요. 네, 맞아요.
수술 당시 기억이 떠올라 안도의 눈물을 흘리는 환자분.
주변에만 좀 봐주세요.
집에 가면서 나무 여기까지 핀 거 보고 감사하다는 표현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
음, 아유, 아유, 아니에요.
<laughs>
잘 되면 기분 좋아요. 아, 이 보람에 하는 거죠, 뭐. 예. <laughs>